에코랑 루시안을 잡아볼 거예요. 에코랑 루시안. 아, 미포 삼성이다. 뒤졌다. 아니 아니 나, 나 일단 살아야 돼. 나 이번에 살아야 돼. <laughs> 제발 제발 나 이번에 살아야 돼. 제발 살려줘. 나 진짜 삼성 만들고 싶어. 아 제발 살려줘. 진짜 나 삼성 만들고 싶어. 제발 제발. 얜 뭐야? 아칼리는 왜 들어왔어? 이겼어? <gasps> 나이스. 아, 아닌데? 야야 몰라 몰라. 이거 몰라. 아 이겼다 이겼다. 아니 몰라. 아 진짜 제발. 아니 일 등이야? 일 등이라고? 나 아직 삼성 못 찍었는데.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. <laughs> 아니 삼성 못 만들었는데 지금 끝나면 어떡하냐.
세라우승.
<laughs> 아니 심지어 만들었단 말이야. 나는 실화니?